가보자요. 쉽지가 않고.
내가 내고 올게.
응.
미친 것 같아.
하고 기절해서 보자요. 란 죽었고. 정확하게 왔고 1시간 반 만에
진짜 사랑하고 한번 활동과
출발 도착.
도착. 우리는 집이 다 나왔고 이제 가자.
오, 다 나왔고. 여기서 <laughs> 스노클 했어도 됐을 것 같고 좀만 배 타고 들어가서 스노클 해도 되겠다 진짜. 아, 정말 조류가 쓰레기고. 매연 미쳤어. 매연이 난리나. 어디야? 여기야? 아,
랑겐.
좋아요. 고생했어요. 와, 짐이 진짜. 2시가 딱 체크인인가? 응. 여기였어? <laughs>
우리 이거 신발 벗을까?
그니까 아예 밖에서 벗을까?
여기도 아예 벗고 들어갈까?
근데 이미 여기 확인했는데
너무
그 먹으려 했던 거 그거 먹자요.
그래. 아씨, 그때 먹은 두부가 여기 또 있고.
아, 왜 이렇게 끌리지가 않고. <laughs> 정말 맛있겠고.
One crispy lah.
오, thank you.
Thank you. 정말 맛있겠.
오, 정말 미고랭이고. 어떻고? 이따 먹을래.
아, 좀 짜.
약간 짜?
좀 짜.
특이한 맛이 나고. <laughs> 짜진 않은데 좀 이상한 맛이 나. 나시고랭 어때? 미고랭?
좀 짜.
미고랭은 짤 수밖에 없나요? 사테를 먹고.
계란도 먹어.
사테가 아닌데 자기야?
맞아.
맞아?
응.
소스가 좀 특이하다.
이게 sambal 소스.
우리 그 길거리에서 먹은 사테가 더 맛있긴 하다.
맛집이라고 하는 보통 이유가 있긴 하죠.
우린 오늘 정말 힘들었고. Thank you.
망했고.
자리가 없고. 이거 뭐야? 잘못 시킨 것 같은데.
월남쌈인 줄 알았더니 아니었고. 베트남에서 많이 먹은 거 뭐지?
Morning glory. 우리가 원한 건 아니고. 소스 맛있어.
맛있어?
아, 소스가 맛있어. 진짜 맛있어.
맛있네.
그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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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먹고 있는데도 어지러워.
먹고 있는데도 어지러워.
맛있다. 진짜 맛있다. 죽을 것 같아.
이제야 좀 살고. 2만 원이고. 재질이 어떤 건데? 얼마야?
이거 4만 원인데?
이 안에 지금 그냥 넣어놓은 거지, 아무거나?
해먹 들어있는 것 같은데? 해먹인데 자기야.
아니, 그냥 해먹을, 아, 해먹. 저 안에 해먹이 들어있는 거야?
배가 정말 강하고 사람이 정말 많고.
햇빛이 정말 심하고.
아, 여기 시장이다. 우리 여기 들어가 보자.
시장?
이렇게 된 거 시장 구경을 하고.
<laughs> 그러게 이런 거 다 팔겠다, 자기야.
자, 또 여기서
우리가 생각했던
마피아 등장해야 되고.
<laughs> 6분의 1로 깎고 시작하고 나왔고. 좀 비슷한.
거북이 작아? 전혀 다르고.
거북이 진짜 없다, 자기야.
잘 샀네. How about this one and this one?
시원한 세트.
Oh, now.
두 개에 150이면 살까?
270억 220 더 했어, 자기.
에? 아, 너무 비싸.
오케이.
Yeah, how much you want?
Sorry.
Excuse me.
100, 100, 100.
Excuse me.
10.
너무 비싸.
이건 얼마일까?
Stay na stay ya, how much you want together? Together how much?
Together. 나중에 왔을 때 그거 돼. Thank you.
저 사람 표정이 정말 안 좋아지고.
예. 우리는 갑이 돼야 되고.
여기도 핀을 팔고.
Hello.
자기 하나 살래?
Yeah.
필요하잖아.
Yeah.
How much?
자기 바지랑 같이 사야 돼.
20?
20?
Yeah, $20.
20래.
어우.
Okay. 10?
Thank you. 10까지 나왔어. 오케이.
Okay. This shirt.
Yeah, short.
How much?
200.
200?
Ah.
팬츠?
Pen.
어때? 이 색이나 이 색이나 자기야?
이 색이 낫지 않아? 아예 흰색보다는?
조금 더 누런 거?
어, 그냥 해줄 것 같아. 해줘.
일단 150 해보자.
150도 아니지, 자기야.
For free. Yeah, this yeah, how much?
오케이.
How much?
적어봐. 150 적어보자.
How much? Yo.
150 하면은 돼.
해봐.
Yeah.
그러니까 안 돼.
120?
응, 120.
이거 맞아?
공이 하나가 더 있는 거 맞나?
Photo? Photo?
그럼 150 자기 적어봐.
Yeah, 250. Yeah.
150.
<laughs>
안 되나?
Is money.
No, no.
150.
그러면 160 해봐, 자기야.
There say 150. There say 150. 2.
You 160 marasing mang sang oh, you money gini.
150. 차롱이 뭐야? 이거?
Sorry. Yeah.
160까지 해볼까?
One.
Last price, last price.
160까지 해봐.
Really last price.
<laughs>
I will leave now.
아, 자기 정말 쓰레기고.
Yeah, okay.
<laughs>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사이즈
사이즈, 사이즈.
Yeah, you not you.
8만 8,000원. 1kg. 오케이, thank you. 1kg 여긴 8만이네. 8,000원. 아까 거기는 10,000원 달라 그랬거든.
2,300원. 어, 2,000원이네? 원숭이 무섭고. 나 무는 거 아니지? 개,
다행히 우리 걸 훔쳐갈 생각은 없어 보이고.
무슨 개처럼 있어, 원숭이가. 너무 무서워, 지금. 원숭이에 대해서 처음 봐가지고, 밖에서. 이렇게 원숭이가 있고.
정말 귀여워요. 어머.
정말 신기하고. 내 거 훔쳐간다. 등을 긁고.
이제 조금 귀여운 것 같고.
내 거 훔쳐갈 것 같고.
이렇게 또 쫄았고.
어, 진짜 아파, 저기는.
정말 카와이하고.
정말 귀엽고.
나 또 팬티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
<laughs> 이렇게 거는 것만 해도 충분하고.
자기는 정말 귀엽고.
오, 오, 진짜 저게 바로 그거잖아.
저봐봐봐봐봐봐.
우리가 생각하는 원숭이들. 대박.
와, 저기 여기 진짜 많다, 여기 뒤에. 이렇게 좋아할 줄 알았으면 갈 걸 그랬고.
여기 들어가 있다. 애기짱. 애기 들고 있어, 저기요. 보여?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애기 들고 있어.
어, 엄마, 아빠인가 봐.
오, 대박.
정말 아가짱하고 걔도 보고 있고, 저기도 아가짱아가 있고.
오, 대박.
이 두 마리가 봐봐봐, 저기야.
저기, 저기, 저기야, 오!
오!
대박. 어, sorry.
오, 정말 귀엽고.
신기해, 신기해.
정말, 정말, 정말.
<laughs>
다시 가야 되고.
네, 이제 됐어. 볼 거 다 봤어.
아니면 내일 아예 몽키포레스트 와볼까?
그것도 재밌을 것 같아.
들어가 보자.
들어가서 근데 우리를 막 이렇게 위에 올라타고 막 그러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고. 근데 얘네 지금 보니까 얘네 싸나운 애들은 아닌 것 같아.
순해서
어. 이게 뭐 기억이 아니면 그냥 가방 잡고 가자.
뺏길 거 다 벗고 가면 되잖아. 그러니까 이걸 풀어갈 건 아니잖아.
맞아, 이거를 가져가지 못하고 손에 들고 갈 가져가는 게.
어, 내 고프로를 조심해야겠네.
어.
여기도 찍어줄까? 어때?
그랬고 좋고 내 핸드폰을 주겠고
재밌겠지? <laughs> 귀엽고.
날 등 돌리고 아름답고.
<laughs> 어.
어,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어, 저기야, 저기야, 저렇게 많아.
오, 오, 뭐야?
저기 저렇게 많아, 자기야. 그리고 얘는 안녕이고 다행히 훔쳐갈 생각은 없고.
아가짱 있고. 그니까.
아, 이거 버스고.
저기 얘 봐봐. 똥꼬를 본다. 올라탔다. 어? 이런 광경을 갑자기 <laughs> Sex on the Beach를 갑자기 쳐다봤고 <laughs> 난 깜짝 놀랐고.
갑자기 갑자기 섹스를 하기 시작해.
아, 정말 당황스럽죠.
갑자기 생식활동을 시작한.
<laughs> 저 벅벅 끓고 있는 애가 있고.
얘도 없고.
안녕.
얘 머리가 조금 없고.
그렇네. 아프겠다.
머리가 다친 아이고. 똠양꿍이 또 있고. 주스도 팔고. Beverage, tea 이런 거 안 마실 거지. 나는 먹고 싶은 게 봉골레
아사나.
아니면 생선 커리. 이거랑 생선 도미 스테이크 같은 느낌이라서.
좋아요.
Tenderloin 어때?
좋아요.
샐러드 먹고 싶어? 그냥 full 먹을까? 먹을까? Hello, one triple tenderloin steak.
Medium.
Truffle tenderloin steak. Would you like for the food?
Medium, rare, medium.
Medium, medium, medium.
Only medium?
Thank you. And grilled fish curry.
Grill fish curry, this one's a little bit spicy. That's okay?
아, spicy okay. 아, 이거 저거 입고 싶은데.
이거. Sorry, 이거.
Sorry 이거고 그건 나도 행복해.
이게 맞아? 아, 엄청 무섭다.
아, 나 좀 쉬고 싶어. 하지만 자기는 여행 와서 쉬면 안 된다고 말했고.
나는 내일도 쇼핑하러 가고 싶고.
여기도 영광이라고.
살게.
예. 이렇게 던지고.
나는?
그래서 있었다고?
아니, 6리터짜리 살 수 있어. 두 배를 살 수 있어.
아.